아, 어머니 아버지, 아, 결혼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, 벌써 오십 년이나 됐네요. <laughs> 어, 저도 결혼한 지 이십 년이 지난 걸 보니까 아, 참 세월이 빠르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. 이십 년 동안 살면서도 참 쉽지 않았는데 두 분이 이렇게 오십 년간 어, 다투기도 하시고 어, 기쁜 일도 많고 이렇게 사는 모습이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어, 두 분 그렇게 사시는 모습 보면서 정말 존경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희도 본받아서 더 열심히 살도록 노력하겠고요. 앞으로 어머니 아버지 남은 인생 더 행복하고 즐겁게 사실 수 있도록 어, 저희들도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감사의 마음으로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어, 두 분의 어, 행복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들의 행복을 위해서 한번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어주세요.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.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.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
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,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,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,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. 남겨진 세월도 함께 합시다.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 사랑합니다.